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프렌즈 이지영 프렌즈입니다. 친절. 자, 날씨 굉장히 덥습니다. 이런 날 더위 먹지 않게 항상 건강하게 물 보충이 중요합니다. 물 많이 드시고요. 자, 저희가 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분이 많이 힘드신데 이제 자영업자분들 많이 힘내시라고 저희가 또 캠핑용으로도 괜찮고 영업용으로도 괜찮은 차량 준비했죠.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보시죠. 아, 요즘에 이 스타렉스가 연식이 좋아 그런지 색상이 지금 다크 G색이거든요. G색인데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오죠. 뭐 그랜저 아이지급으로 막 진짜 고급스럽게 나와요. 색상 진짜 예쁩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밴 오 인승 모던 등급의 차량, 연식은 이천십팔 년 삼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주행거리 육만 천 킬로미터, 그렇기 때문에 엔진 미션 에이에스 쭉 남아있죠. 색상은 G색, 변속기는 오토, 연료는 디젤, 배기량은 이천사백구십칠 씨씨, 차종은 승합차로 들어갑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장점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이천사백구십오만 원에 윈도우 밴이 십만 원, flush glass가 이십만 원, 내비게이션 정품이죠. 칠십칠만 원. 야, 여기 또 통풍 들어가네. 통풍이 운전석뿐만 아니라 동승에도 들어갑니다. 앞열 통풍 시트가 십오만 원, 총 이천육백십칠만 원으로 출고를 하셨던 차량입니다. 자, 스타렉스와 카니발이 좋은 점이 뭘까요? 국내 유일무이하게 대체할 만한 차가 없다 보니까 차량 가격 방어가 잘 된다라는 점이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차키 두 개 있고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는 여성 비흡연자시고요. 동대문에서 의료 납품을 하셨던 차량이네요. 자, 저희가 현재 판매하는 금액 천구백사십구만 원으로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광택 작업까지 끝마친 차량 외관 둘러보시죠. 자, 본네트 쪽 깨끗하고요. 앞에 그릴 라인도 깨끗합니다. 밑에 범퍼 라인 또한 깨진 곳 없죠. 그리고 첫 번째로 아까 전에 말씀을 드린 G색인데, 어두운 G색인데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색깔 진짜 예쁩니다. 라이트 쪽 깨끗하죠. 앞에 앞휠 상태 조금 요 운전 이 타이어와 가까운 요 정도 요 정도 스크래치 있네요. 타이어 tread는 와, 손가락 안 들어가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램프 깨진 곳 없고, 앞에 다 운전석문, 뒷문 뒤쪽도 쭉 찍어주시면 눈에 띌 만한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요 이, 이, 이 윈도우 글라스 요게 또 이제 추가 옵션입니다. 요게 있어야 좀 안에 계신 분들, 이렇게 뒤에 또 타신 분들이 답답하지가 않다라는 점이겠죠. 시트 상태 보세요. 와, 너무 깨끗해. 야씨, 짱이다. 자, 뒤쪽 찍어볼까요? 뒤쪽 휠 상태는 깨끗하네요. 완벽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아, 요것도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 아우, 이것도 팔십 퍼센트 이상. 자, 후면 라인 보시죠. 후면 라인 그랜드 스타렉스 이렇게 쫙 이니셜 name 적혀 있고, 전체적인 지금 뒷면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은 안에 적재 공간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동대문에서 의류 납품을 하다 보니까 무거운 짐을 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에 뭐 그렇게 스크래치 난 곳이 많이 없죠. 막 뭐라 그러냐, 복사기 뭐 이런 거 배달 배송하시는 분들 안에 막 까졌는데 의류 쪽이라 굉장히 깨끗합니다. 적재함 쪽이 닫아주시고요. 자, 오른쪽 라인 볼까요? 조수석 라인 보시면은 뒷펜더, 뒷문, 앞문까지 깨끗한 외형 바디를 띠고 있습니다. 휠 상태도 아주 좋죠. 자, 따라오시면 사이드미러도 깨진 곳 없고 앞 펜더까지 매끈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 앞쪽 휠 상태 보이시죠? 자, 그러면은 본네트 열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으기 시작합시다. 뿅.
문의 전화는 공, 일, 공, 이, 이, 일,
짜자잔, 본네트 열겠습니다.
오, 일, 일, 오.
자, 본네트 열었고요. 엔진룸 청소 깨끗하게 되어 있죠. 완벽하게 상품화를 시켜놨죠. 깨끗합니다. 자, 뭐 냉각수라든지 워셔액 이런 거 잘 채워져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이빠이 맥스 게이지까지 잘 채워져 있죠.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좋습니다. 잡소리 하나 안 들리고요. 굉장히 떨림 자체도 없고 굉장히 상태 좋네요. 자, 닫았을 때도 여러분들 굉장히 조용하죠. 자, 안으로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드리기 시작합시다. 저희 그랜드 스타렉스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옵션 설명 빨리 드릴게요. 앞쪽에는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앞쪽에 하이패스 단말기가 있기 때문에 카드만 넣어서 쓰시면 되십니다. 자, 정품 에이브리 모니터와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죠. 굉장히 좋습니다. 필름조차 아직 붙어있는 상태고요. 아까 전에 후방 카메라도 화질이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블루투스 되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과 라디오 계열의 버튼들과 에어컨, 에어컨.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타렉스의 전열, 앞열이죠, 앞열. 자, 전화 통화만 받고 바로 다시 하겠습니다. 자, 전화가 와서 통풍 시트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앞열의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도 삼 단, 이 단, 일 단, 삼 단, 이 단, 일 단 이렇게 되죠. 자, 그 밑쪽으로 기아 레버 쪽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전체적으로 키도 딱 <laughs> 여성분이 쓰셨던 것답게 꽃으로 해놨고요. 자, 핸들 가죽도 까진 거 전혀 없고요. 보시면은 스티어링 휠 리모컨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액세서리인데 좀 그랜드 스타렉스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한 손으로 쭉 돌리셔야겠죠. 요것도 껴놓을게요. 그냥 쓰시면 되십니다. 자, 이제 제가 찍어볼까요?
와, 날 덥네요. 앞에는 계기판이 있고 오른쪽에는 와이퍼, 와이퍼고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 라이트 오토 라이트. 그 왼쪽에 보시면은 야, 이거 좋네 차가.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열선 핸들, 미끄럼 방지까지 있고요. 에코 모드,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이렇게 있네요. 아이고, 옵션을 많이 해놓으셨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또 이렇게 액세서리로 사 구짜리로 껴놓으셔서 휴대폰 충전이라든지 이런 것도 용이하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에스비 단자도 있고요. 자, 이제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안에 실내 내부 상태를 좀 보여드리죠. 자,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죠? 시트 깨끗하게 사용하셨고요. 그리고 조수석도 마찬가지. 실내 내부를 보시면 이렇게 찍어 보시면 깨끗하죠? 후열도 한번 쭉 찍어 주시면 정말 상태 아주 좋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 그랜드 스타렉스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자, 가격 방어가 잘 되는 차량, 현재 저희가 천구백사십구만 원에 정말 예쁜 이 G색, 아우, 다크 그레이, 그쵸? 다크 그레이죠? G색 색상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자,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이만 물러갈게요. 친절.